라니 색깔로 잡아주세요. 라니 색깔.
라니 색깔?
네. 잡았어요? 그건 얼마예요?
3,000원.
3,000원이에요.
고모, 뭐 잡아줄까? 고모, 뭐 잡아줄까, 선생님? 응?
저는 핑크 물고기 잡아주세요.
응. 네.
핑크 물고기는 얼마예요, 사장님?
3,000원.
3,000원이에요.
고모 또 <coughs> 고모 또 뭐 잡을까, 선생님?
저는 블루 색깔 물고기를 잡아주세요.
응. 어?
네. 사장님, 블루 색깔 물고기는 얼마예요?
5,000원.
5,000원이에요.
응.
왜 블루 색깔 물고기는 비싸요?
고모 뭐 잡아줘? <coughs> 고모 또 뭐 잡아줄까, 선생님?
레드 색깔 물고기 잡아주세요.
이거요?
네.
이거요?
네. 그건 얼마예요?
5,000원.
5,000원이에요. 사장님, 저는 그 물고기 잡아달라 한 적이 없는데요.
응? 응.
저는 그 물고기는 안 할 거예요. 그거 말고 꽃게 잡아주세요.
응.
꽃게.
꽃게?
네.
이거 꽃 같은데?
아니에요. 꽃게 잡아주세요.
뭐 잡으지?
꽃게.
이거?
네.
이거?
그거는 문어예요.
이거?
네.
이거?
네.
문어 잡아주죠. 문어.
네, 문어 주세요, 그러면은.
아!
사장님, 문어는 얼마예요?
3,000원.
3,000원이에요.
그러면 잡아도 돼요.
아니에요. 전 그 물고기는 싫어요.
해요.
왜요?
이건 똑같아. 이건 안 해.
그건 안 해요?
응. 이거.
그러면 그거 주세요. 그 물고기는 얼마예요?
3,000원. 3,000원.
알겠어요.
나 모자 잡아줄까? 너? 응?
거북이 잡아주세요.
거북이 이거?
거북이는 얼마예요, 사장님?
거북이는 5,000원.
5,000원이에요.
너 모자 잡아줄까?
이제 됐어요.
먼저 이거 잡아줄까?
그거는 그냥 공짜로 주세요.
언제?
네.
이 뭐야? 어?
그거 뭐예요?
아, 예쁘다.
사장님, 물고기 몇 마리 잡으셨어요?
응? 세 마리.
3마리 잡으셨어요.
너 모자 잡아줄까?
문어 잡아주세요.
너 모자 잡아줄까?
라니 색깔요.
이거 내가 꼭 갔는데.
레드 말고 라니 색깔 잡아주세요. 1+1이에요?
응.
사장님, 그건 1+1이에요?
응.
그건 얼마예요?
5,000원. 너 뭐 잡아줄까?
5,000원이에요. 이제 꽃게밖에 안 남았네요. 꽃게 잡아주세요.
이거 뭐 빼떠어요?
네?
이거 뭐 빼떠어요?
몰라요. 사장님, 그거 다 해서 얼마예요?
5,000원.
다 해서 5,000원이에요?
어.
아, 주세요.
자.
고맙습니다. 돈 없으니까 외상으로 가져갈게요.
네.
네, 인사하고 헤어집시다.